안녕하세요, 햄꿍입니다. 우선 이번에 놀이동산 배경으로 나온 레인보우 챕터 2에서는 신규 괴물로 옐로우와 시안이 나오는데요. 마지막 엔딩 장면에서 시안이랑 추격전이 있는데 오늘은 제가 그 추격전 역주행을 했었거든요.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추격전 전에 롤러코스터를 타고 가는 장면이 있는데요. 아니 이게 해보니까 여러 명이서 탈 수가 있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타고 있으면은 누가 이렇게 신청을 합니다. 같이 타자 라고 하면은 조인을 누르면은 같이 타져요. 총 3명까지 타지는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이거부터 한번 봐보자. 한번 가보자고. 가자 얘들아. 뭐 어떻게 되는 거니 이거? 야 이거 트롤하면 죽는 거 아니야? 오히려 어려운데? 야, 토 나온다. 야 카메라 흔들려. 야 카메라 흔들린다. 오른쪽이야 오른쪽. 야 왼쪽 가보자. 일로 가지는데? 일로 가지네. 아, 숨은 길이 있네 여기. 뭐지? 숨은 길인가봐. 가보자. 야 진짜 집중해 얘들아. 어? 아, 이제 안 되는 건가? 요리조리가 안 되나봐 이제. 안 되는 것 같은데? 되나? 이제 안 되는 것 같은데? 안 된다 안 된다. 내가 움직이는 대로 되네 이거 결국에. 어? 조금 느리긴 하거든? 내가 왠지 움직이는 대로 움직이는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은데? 가보자. 간다. 세 명이서 가보자고. 무슨 일이고 출발해. 오른쪽이야 얘들아. 장난치면 안돼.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왼쪽. 아잉. <laughs> 죽어보려 했는데 안되네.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근데 어차피 죽어도 연출이 똑같아가지고 죽고 싶진 않고 한번 가보자. 셋이서 탈 수 있어요. 몰랐어요. 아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야. 아 왼쪽 오른쪽 필요 없죠. 자동이죠. 야 어지러워 어지러워 얘들아. 어지러워. 무슨 일이야. 위로 올라가자. 와 소리 질러. 손 야, 사진 찍어 사진. 소리 질러. 롤롤롤롤롤롤롤롤롤 무슨 일이고.
형 한 판만 더 해줘.
어지러우니까 그만해요. 형 한 판만 더 해줘. 아 생각 좀 해볼게. <laughs> 고맙고요. 그래서 오른쪽이 양야다랑. 그렇구요 그렇구요 그렇구요. 오른쪽 돌아가지고. 뭐라는 거야? 채팅이 안 보여. <laughs> 채팅이 안 보여. 어지러워서. 식도가 역류할 것 같다고? 역류성 식도염 걸리겠는데 얘들아? 어지러워 죽겠다. 뭘 안 올라와. 좋았고요. 방금 캡처했다고? 죽어달라고? 한번 죽어볼까? 아 죽고 싶었는데 죽지가 않아. 다수결인가봐 얘들아 이거. 아 살아왔어.
죽고 싶었는데 살았습니다. 아, 그러게. 다수결이라서 어쩔 수가 없나봐. 매트리스 좋아 보인다. 점프해봐. 점프해보세요. 아, 나왔습니다. 바로 죽나? 바로 죽나? 안 죽네? 달려! 죽어볼까 여기서? 마지막에 한번 죽어보자. 그러게. 아니, 롤러코스터 죽어도 연출이 똑같을 것 같긴 한데 한번 죽어볼까? 나 일로 갈 거지롱. 살았다! 야, 살았어! 야, 제꼈어! 야, 무슨 일이야! 이걸 사네! 야, 이거 되네! 나한테 온다, 근데! 야, 나한테 와, 나한테! 아, 역주행이 됩니다, 여러분들! 아, 이게 먹히네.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야? 아, 돌아왔습니다. 아, 이게 되네요, 여러분들. 여기서 기다리면 어떻게 되는 거지? 어? 야, 기다리면 올려나? 일단 여기 처음 떨어진 곳이거든요. 어떻게 될까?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돌아와 주세요, 시안님. 뭐야. 일단 엔딩 나왔고요. 나는 근데 지금 안 갔거든요? 나는 탈출 안 했는데? 이제 나한테 돌아올려나? 돌아올려나? 어떻게 될까? 나 탈출 안 했어. 뭐지? 아, 무슨 일이고! 아, 역주행에서 깨버리는 무슨 일이야. 아, 이게 깨지네. 아, 너무 신기하고 너무 신기하다.